많은 감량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외에서는 그만큼의 힘이 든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페어텍스 링 챔피언십 04 세 번째 경기 아톰급 슈퍼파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메인 카드 세 번째 경기는 여성 아톰급 매치로 꾸려져 있습니다.
Blue corner 신장 154cm, 체중 52kg, 프로전적 5승 3패 1무, MMA 베이스 버스트짐 소속 아이라 코가.
대한민국의 복귀전 준비하는 박보현 선수고요. 일본의 신성 2연승의 아이라 코가가 맞붙습니다. 어리지만 누구보다 주목을 받는 여성 파이터입니다. 3연승을 노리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이에 맞서는 red corner 신장 159cm, 체중 56kg, 프로전적 4승 2패, MMA 베이스 링 MMA 소속 전 WGFC 아톰급 초대 여성 챔피언 더 러쉬 박보현.
약 2년 만에 국내 무대에 상륙했습니다. 대한민국 여성 아톰급의 매운맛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본 경기는 5분 3라운드로 진행됩니다.
대한민국의 박보현 선수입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김희승 심판입니다.
확실히 이 홈그라운드답게 박보현 선수의 이름이 경기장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경기는 김희승 referee가 관장합니다. 이제 부상당하고 수술하고 나서 재활하는 동안에 그전에는 이제 오른손으로 보내봤으니까 이제는 왼손으로 보내봐야겠다라고도 생각을 하기도 했더라고요.
네.
이 긍정적인 마인드가 <laughs> 탑재되어 있는 박보현 선수입니다.
<laughs> 네.
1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박보현 블랙, 일본의 신성 파이터 아이라 코가 화이트입니다. 정말 빠른 스텝을 초반부터 이 두 선수가 보여주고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박보현 선수는 orthodox stance고요. 일본의 아이라 코가는 사우스포 스탠스로 경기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펀치 한번 섞어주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빠르게 넣고 빠집니다. 낮은 자세로 지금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 박보현. 뒷손 교차. 자, 이번 복귀전에서 정말 이 여성부 경기에서 보지 못한 화끈한 경기를 보여드리겠다라고 또 포부를 밝혔던 박보현 선수였는데요.
네.
그만큼이나 기대가 되는 이번 여성 아톰급 매치입니다. 원투.
일단 박보현 선수 백 스텝 없이요. 전진 압박하고 있습니다.
예.
머리를 숙이면서 중심을 좀 앞에다 두고 있거든요. 그만큼 공격적인 경기를 펼치겠다는 그런 자세로 보입니다.
자, 뒷손 한번 찔러줬는데요. 돌려세우면서 클린치로 압박을 걸기 시작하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영리하게 빠르게 빠져나오는 박보현. 앞손 격추시킵니다. 아이라 코가. 원원투 찔러주는 박보현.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타이밍을 잡아가고 있는 박보현 선수인데요. 앞손까지 한번 찔러주는 그림입니다.
야, 슬금슬금 이제 박보현 선수가 들어오니까 타이밍 한번 맞춰서 원투 한번 길게 찔러봤던 아이라 코가 선수였고요.
네.
자, 타이밍 태클 그리고 바닥으로 takedown 성공시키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아, 박보현 선수 안면에 약간의 출혈이 보이는 것 같고요.
그렇네요. 예. 지금 코 쪽에 출혈이 있습니다. 오른쪽 코네요.
네. 일단 아이라 코가 선수는 타격을 섞기보다는 계속해서 타이밍 태클을 계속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 태클을 꺼내는 아이라 코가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제 타격을 좀 섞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지금 셋업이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태클을 들어가기 위해서 가짜 타격을 섞어줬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공을 들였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일단 top 포지션을 가져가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하위 포지션에서 부지런하게 방어를 해주고 있는 박보현 선수입니다. 자, 빠르게 일어난 박보현 선수예요. 뒷손 교차, 앞손 적중 박보현. 다시 한번. 자, 이번에 takedown 한번 시도해봐도 박보현인데요. 방어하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그리고 돌려세웁니다. 자, 안쪽 발을 한번 쓸어 차봤던 아이라 코가 다시 압박을 걸어주는 일본의 아이라 코가입니다.
자, 엘보 아이라 코가 엘보 공격 한번 시도해줬고요.
예.
계속해서 박보현 선수의 손목을 잡고 컨트롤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이라 코가 선수가 2001년생인데 확실히 좀 영리하게 경기를 잘 풀어나가네요.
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전략적인 움직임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네. 자, 복부의 knee kick 던져주고 적중시켰던 박보현입니다. 자, 1분 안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박보현과 아이라 코가의 첫 번째 라운드. 뒷손! 그리고 앞손까지 섞어주는 박보현입니다. 자, 끈질기게 스텝을 밟아주면서 엄청난 지금 에너지 레벨을 보여주는 박보현입니다.
일단 아이라 코가도 계속해서 받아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렇네요. 자, 뒷손 한번 적중시키는 박보현 선수인데요. 자, 남은 시간 1라운드 이제 25초 안쪽으로 흘러갑니다.
앞선 한 번씩 선택합니다. 원투! 날카롭게 들어가는 박보현 선수의 펀치 공격. 자, 쓸어 올리듯이 한번 어퍼컷.
박보현 선수는 뒷손 어퍼, 뒷손 훅을 계속해서 노리고 있고요.
예, 1라운드 지나갑니다. 박보현 선수와 아이라 코가 선수의 첫 번째 라운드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1라운드에서는 일단은 박보현 선수가 계속해서 전진 압박하는 모습이었고요. 아이라 코가 선수는 계속해서 본인의 거리를 잡으면서 카운터 태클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네.
라운드 중반에 확실히 카운터 태클로 takedown 점수를 가져가는 아이라 코가의 모습이었습니다.
아, 기습적인 타이밍 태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아이라 코가 선수였는데
네. 박보현 선수도 라운드 후반에 takedown을 한번 시도했는데 아이라 코가 선수가 잘 방어를 해줬고요.
맞습니다.
자, 일단 2라운드에서는 또 박보현 선수가 지금 안면에 출혈이 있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에서는 좀 지혈을 잘해서 또 2라운드에 좀 문제가 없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제 1라운드가 끝이 났고요. 박보현과 아이라 코가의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2라운드에는 또 어떤 전략을 들고 나와서 상대를 할지가 또 기대가 되는 두 선수의 경기입니다.
일단은 박보현 선수는 계속해서 뒷손을 지금 계속해서 셋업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뒷손 훅이나 뭐 어퍼 공격을 생각하고 있고요. 자, 아이라 코가 선수는 계속해서 자기 거리 잡으려고 많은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페이크 모션도 많이 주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카운터 태클을 노릴 수도 있고요.
복부 쪽으로 한번 찔러보는 박보현 선수인데요. 그러니까 아이라 코가가 지금 박보현 선수를 상대를 할 때 타격 그리고 이 takedown까지 한번 시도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박보현 선수가 그런 점들을 좀 생각을 하면 또 머리가 복잡해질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박보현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더 머리가 좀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조금 더 다채로운 지금 공격 옵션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라 코가 선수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쓰면서 경기를 풀어 나가야 하는 박보현 선수입니다.
아우, 방금도 아이라 코가의 어떤 태클 모션이 있었고요.
예.
자, 이번에도 한번 태클 모션을 한번 또 취해봤던 아이라 코가 선수고요.
아우.
앞손 얼굴에 찔러주는 박보현입니다. 아주 빠르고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는 잽이었어요. 야, 찰싹 소리가 나는 가드 위에 얹히는 헤드 킥.
박보현 선수 계속해서 앞손 활용해 주면서 킥을 조금 더 비중을 많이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뒷손 스트레이트. 아이라 코가 앞손 교차합니다.
아, 다시 크게 치고 들어가는 박보현.
뒷손 한번 던져봤던 박보현 선수인데요.
아, 근데 그렇게 좋은 공격 패턴은 아니라고 보여지는 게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고 크게 치고 들어가는 공격은 오히려 아이라 코가 입장에서는 타이밍 좋은 어떤 태클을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네네. 방금 전에 회심의 뒷손의 동작이 좀 많이 크긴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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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더 작은 동작, 연속된 동작을 이어가는 게 박보현 선수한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도 one one two 한번 꺼내드는 박보현입니다. 자, 위아래 흔들어주고 있는 박보현. 자, 이번에도 뒷손 한번 찔러주는 박보현 선수인데요. 클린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면에 두 방 콩콩 찔러주는 박보현.
어우.
오, 원투 찔러주는 박보현인데요. 맞불을 준비하고 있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자, 낮은 레그 킥 박보현. 아, 아이라 코가 선수도 정말 쉴 새 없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뒷손 스트레이트 좀 날카로운 궤적으로 들어갔는데요. 근접거리에서 난타전 한번 준비해봤던 두 선수입니다. 야, 계속해서 박보현 선수는 전진 스텝 밟아주면서 지금 압박 거는 그림이거든요.
네.
어퍼 훅 시도해봤던 박보현 선수인데요. 앞손 두 번 찔러줍니다. 이번엔 바디 쪽. 이후에 뒷손.
박보현 선수가 지금 타격 볼륨은 굉장히 높은데 정타가 조금 없어요.
네.
네. 제 생각에는 조금 더 거리를 좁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을 많이 쓰긴 하는데 지금 뭐 유효타라든지 클린 히트가 이 손을 쓰는 횟수에 비해서는 많이 나오진 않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남은 시간 35초.
일단 아이라 코가도 굉장히 노련하게 자기 거리를 잘 잡아주고 있고요.
예. 펀치로 맞불을 놓고 있는 아이라 코가. 자, 이번엔 아이라 코가가 따라가는 그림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몰아넣습니다, 아이라 코가.
예.
라운드 종료.
자, 펀치 세 방! 자, 그리고 타이밍 태클 한번 노려봤는데 오히려 top 포지션 그리고 사이드 포지션은 아이라 코가가 점령합니다. 엘보 찔러줍니다. 두 번째 라운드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네. 아이라 코가가 자기 거리를 확실히 잘 잡아주고 있고요.
네.
라운드 후반에서의 저 마지막 태클도 아이라 코가 입장에서는 너무 멀리서 들어왔기 때문에 오히려 되치기를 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요. 네, 박보현 선수는 펀치 볼륨은 높은데 유효타, 정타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고 거리를 좁힐 필요가 있습니다.
아, 확실히 아이라 코가가 자신의 거리를 딱 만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이제 박보현 선수의 펀치는 어느 정도 닿지 않는 거리, 그리고 나는 언제든지 치고 빠지고 할 수 있는 그 거리를 지금 잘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이라 코가 선수가 움직임도 굉장히 좋고요. 스탠딩에서의 어떤 페이크 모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박보현 선수의 마지막 3라운드가 준비가 됩니다. 박보현과 아이라 코가의 마지막 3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박보현 선수가 이 자신의 거리를 지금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방금 공격 굉장히 날카로웠고요.
그런데요.
거리를 좀 많이 좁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기습적으로 태클 시도해보는 아이라 코가인데요.
<laughs> 네.
버텨내는 박보현입니다.
아이라 코가 선수가 확실히 승부사 기질이 있습니다. 네.
네. 야, 앞손 조금씩 거리를 잡아가는 박보현 선수인데요. 좋은 흐름을 3라운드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강하게
박보현 선수 지금 공격 패턴 굉장히 좋은데요.
앞손 교차.
거리와 타이밍을 조금씩 잡아가고 있습니다, 박보현.
아이라 코가는 두 번의 KO 승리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박보현 선수는 두 번의 submission 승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손 선택하는 아이라 코가.
페인트 한번 섞어줬던 박보현. 다시 이 오른쪽 코에 지금 출혈이 많이 나고 있는데요.
네.
원투 준비하는 박보현.
아이라 코가 선수도 뭐 강한 공격은 없었지만 앞손을 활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안면의 유효 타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
네.
거리 한번 깨고 천천히 들어와 봤던 아이라 코가 선수고요. 앞손 강하게. 마지막에 바디 쪽 한번 생각을 해봤던 박보현 선수입니다. 아, 낮은 자세로 지금 슬금슬금 접근하기 시작하는 아이라 코가 선수인데요. 이번에 킥을 한번 생각해봤던 박보현 선수입니다. 원투. 야, 뒷손 적중시키는 박보현.
아, 네.
이번에 바디 쪽. 여전히 중앙을 먹고 압박하면서 따라가는 그림 아이라 코가입니다.
네. 아, 자, takedown 시도.
자, 옆구리 쪽 등을 싸잡고 있는 아이라 코가 선수인데요. 버텨내고 있는 박보현 선수입니다.
자, 아이라 코가 이제 더블 underhook 팠고요. Takedown.
바닥으로 박보현을 끌고 들어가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이게 지금 마지막 또 3라운드고 지금도 2분 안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또 어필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지금 포지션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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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takedown 성공했고요. 그리고 상위 포지션 점유율을 계속해서 높이고 있기 때문에 박보현 선수 입장에서는 빨리 일어나야 됩니다.
예.
빨리 일어나서 본인의 타격으로 잃은 점수를 다시 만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아이라 코가 선수의 어떤 하프 가드에서의 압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엘보 공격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예, 엘보 연타. 자, 그라운드 컨트롤 타임을 늘려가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자, 일단 눌려있는 우리 박보현 선수인데요.
네.
다시 한번 엘보 찍어주는 아이라 코가.
아이라 코가 선수는 큰 공격보다는 포지션을 계속 잡아놓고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는 엘보 공격이 굉장히 많은 점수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사이드 포지션.
예, 사이드 포지션 아이라 코가가 점령합니다. Sweep 한번 노려봐도 박보현 선수인데요.
네.
내주지 않고 사이드 포지션을 가져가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남은 시간 55초 안쪽으로 흘러갑니다.
네.
자, 브릿지까지 한번 활용을 해보고 있는 박보현 선수인데. 손목 컨트롤.
자, 계속해서 arm lock submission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이라 코가.
오, 예.
링 챔피언십에서는 그라운드에서 knee kick, elbow가 다 허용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하위 포지션 밑에 있는 선수가 굉장히 불리합니다.
네.
자, 시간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다시 마운트까지 올라가는 아이라 코가.
아, 예, full mount 올라타는 아이라 코가. 자, 어떻게든 좀 빠져나와야 하는 박보현 선수인데요. Pounding 한번 시도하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다시 눌러줍니다. Elbow, 오른손 pounding.
경기 종료 10초 전.
아, 시간이 지금 많이 지나갔습니다.
네.
10초. 이노키알리 포지션. 이렇게 서로가 다른 생각을 하면서 이번 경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네. 아, 아이라 코가 선수 정말 노련하고요. 네.
그러네요.
준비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그런 선수로 보여집니다. 네. 또 마지막 3라운드에서는 굉장히 클린치에서의 어떤 takedown 그리고 마운트 포지션, 계속해서 상위 포지션에서 elbow와 knee kick을 활용해서 많은 점수, 공격 포인트를 따갔습니다.
예.
네, 이 클린치에서 takedown 굉장히 좋았고요.
그러네요.
자, 타이밍 태클까지.
뭐 앞선 던져주면서 takedown 한다든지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타이밍 잡아서 뭐 태클 성공을 시킨다든지 이런 전략을 좀 지금 꺼내 들고 오늘 또 구사를 하고 있는데 그런 점들이 좀 제대로 먹혀 들어갔던 라운드들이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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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본인에게 잘 맞는 전략을 짜왔고요.
예.
그 전략 그대로 1, 2라운드, 3라운드까지 잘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우리 박보현 선수도 이 국내 시합에서 좀 오랜만에 치르는 복귀전인 만큼 팬들에게 더 좋은 경기력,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뭐 아직 이제 경기
네.
지금부터
결과가 나오기 전이긴 합니다만 공식 판정 결과입니다.
공식 판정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심판 판정 2대1로 블루 코너
2대1.
네.
아이라 코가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네, 결국엔 이 젊은 신성 일본에서 날아온 아이라 코가가 우리 대한민국 박보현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laughs> 네.
3연승을 챙겨가는 아이라 코가입니다.
경기에서 승리한 아이라 코가 선수에겐 RING CHAMPIONSHIP 04 인어반지를 수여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박보현 선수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라운드 초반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 화끈한 타격전으로 이어가기 위한 그런 위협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지만 아이라 코가의 어떤 타이밍 태클이나 레슬링 전략이 오늘 잘 먹혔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참 영리하고 노련하게 경기를 풀어가는 스타일이다라고 이제 입장을 할 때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런 경기력을 또 곧바로 이번 경기, 이번 시합 박보현 선수를 상대하면서 또 보여줬던 아이라 코가 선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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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 링 챔피언십에서 제작한 반지입니다.
예.
아, 승자들을 위한 반지인데요. 네.
절대 반지인가요?
네, 절대 반지입니다.
예.
승자들 위한 절대 반지를 받고 굉장히 좋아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대기를 하면서 보다가 이 김래철 대표 앞에 이 벨트랑 반지들이 이렇게 놓여 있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좀 보면서 좀 예쁘다, 탐나다 좀 생각이 들었었는데 예쁘네요.
네. 저는 한번 껴봤는데 안 맞아가지고 내려놨습니다. <laughs> 네네.
그렇군요.
자, 링 챔피언십의 승자만이 가져갈 수 있는 빅토리 링이죠. 네.
아, 그렇네요. 자, 이제 이어지는 경기, 이 8강 토너먼트 밴텀급 매치인데요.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거리 감각과 들어올 때 받는 카운터 태클 그리고 카운터 펀치 굉장히 유효했는데 혹시 박보현 선수를 위한 작전이었는지 궁금합니다.
경기 전에 인터뷰가 또 진행이 되는군요. 아이라 코가 선수 인터뷰 만나보시죠.
まあ、相手選手は、まあ、クロスのカウンターが得意って聞いてたんで、それでタックル入りました。
상대방 선수가 크로스 카운터 굉장히 강하다고 들어가지고 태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지금 박보현 선수는 한국의 아톰급 굉장히 최정상급에 있는 선수인데요. 그 선수를 잡았습니다. 혹시 한국 이제 격투기나 앞으로의 행보가 궁금합니다.
これから、ベルト、アトム級のリングチャンピオンシップ、ベルトを作っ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네, 이건 통역을 안 해도 되겠네요.
통역을 안 해도 알 수 있겠네요.
네네.
응원해주신 팬들과 그리고 이 경기를 한 소감, 그리고 마무리 한 멘트 부탁드립니다.
아이라 코가 선수의 한국 팬들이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뭐 파이터라면 챔피언 벨트를 당연히 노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リングチャンピオンシップのファンの皆さん、はじめまして、日本から来たバーストの小平です。
네.
こんないい舞台で試合できてよかったです。また呼んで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네. 아이라 코가 선수의 귀가 네, 일명 만두귀죠.
はい, 링 챔피언십 팬 여러분들,
네.
예, 예.
일본에서 온 팀 버스터 소속 코가 아이라입니다.
사실 여성 선수가 만두귀가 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처음 뵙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앞으로 이렇게 큰 무대에서 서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앞으로 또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정말 영리하고 노련한 경기를 보여준 아이라 코가 선수의 인터뷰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